이게 뭔지 보이시나요? 짜잔. 오늘 서랍장을 정리하다가요, 예쁜 우리 딸아이 사진 액자를 발견했습니다. 이걸 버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문득 멋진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변신을 해 볼까요? 자, 먼저 액자의 뒷부분을 떼냈습니다. 뻥 뚫렸죠? 이렇게. 이건 버리는 건 아니고요. 혹시나 나중에 딸아이가 찾을까 봐서 예쁘게 포장을 해가지고 보관을 해 놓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보관하고요. 이렇게. 그 다음 스펀지를 준비했습니다. 모양을 칼로 잘라내고요. 이렇게 중간에 칼로 금을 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오늘 다육이를 심을 건데요. 다육이 이름은 멘도사입니다. 이 멘도사는요, 추위에도 아주 강하고 그렇지만 노지 월동은 불가능합니다. 이거를 이 사이에 집어넣고요. 잘린 부분이 위로 가도록 했어요. 이 곰순이 얼굴이 보이시죠? 여기에 앞으로 나오도록 이렇게 끼워줍니다. 됐나요? 이렇게. 자, 천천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갑니다. 또 하나의 작품이 탄생했습니다.